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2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아멘. 아합 당시 이스라엘은 벤하닷의 침공으로 재산과 아내와 딸들을 빼앗길 위기에 처해져 있을 때였습니다. 아합이 극도로 악한 길을 걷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무명의 선지자를 보내시면서까지 아합을 도우셨고 그 결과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친히 아합을 도우셨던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 보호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한 차례 태풍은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재산을 빼앗길 위험도 아내와 딸들을 빼앗길 위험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는 지금의 기쁨에 만족하지 말고 보다 더 강력한 힘을 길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22절을 보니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왕은 가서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벤하닷을 물리치고 승리하여 기쁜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힘을 길러야 한다는 충고입니다. 왜냐하면 벤하닷이 군사를 모아 재침공을 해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22절 하반절에 선지자가 내일의 일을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그런데 선지자의 말대로 아람 왕 벤하닷은 신하들의 말을 받아들여 전쟁 태세를 새로이 갖추고 있었습니다. 24절에서 벤하닷은 32명의 왕들을 제하여 버리고 전쟁에 능한 장관들을 등용하였고 25절에는 군대를 보충하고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부족한 군인의 수요를 보충하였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말과 병거로 보충하였고 강력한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에 패했던 아람 왕이 복수의 칼날을 갈며 전쟁 태세를 완벽하게 갖추었고 선지자의 말대로 해가 바뀌자 재침공을 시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 선지자는 아합에게 가서 힘을 기르라고 충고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생의 귀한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지금 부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내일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저와 여러분을 주님과 관계에서 단절시키기 위해 전투의 재무장을 하고 달려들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사탄의 공격과 시험에 시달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사탄의 공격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키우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만일 원수 마귀들의 시험을 이겨낼 믿음의 힘이 없는 사람은 오늘 승리자 영화를 누릴지라도 내일 그 영화가 마른 풀같이 되어버릴 수 있으며 오늘 내가 행복한 자리에 섰을지라도 내일은 불행의 자리로 뒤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생각하여 준비하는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신앙적으로 나태해지는 동안에 아람왕 벤하닷이 군사를 보충하고 말과 병거를 보충하여 재침공을 시도하듯이 사탄도 나를 향해 내일 도전해 올 것입니다. 이런 내일의 재앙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기도와 말씀과 믿음의 힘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영적으로 깨어 있음에 결코 게으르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2절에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여호수아 3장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가 나타나고 여호수아 6장에는 여호수아가 이끈 이스라엘 자손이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는 승리의 쾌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요새를 무너뜨렸고 적군을 물리쳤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내일을 바라보면서 근신하며 준비해야 할 백성 가운데 탐욕의 눈먼 자로 인해 잠시 후에는 자그마한 아이성을 쳐들어갔다가 대피하는 비극을 낳았던 것입니다. 문제는 아이성이 작다 하여 무시하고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리고성을 함락시킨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패배의 쓴잔을 마셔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패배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록 너희가 오늘은 실패했지만 내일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내일 너희가 대적을 물리치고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준비 태세를 갖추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행할 일을 알고라고 했는데 여기서 행할 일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는 패배했던 벤하닷이 해가 바뀌면 다시 침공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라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준비하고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 시점에서 너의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다 준비해야 합니다.
원수 마귀가 내일은 또 어떤 모습으로 나를 공격해 올지 모를 일입니다. 그러므로 준비태세에 돌입해야 합니다. 또한 내일의 승리를 위해 오늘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해야 할 중대사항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더욱 간절히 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 전부를 주님 품에 맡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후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주님께서 내일을 준비하며 십자가를 붙잡는 성도에게 큰 은총과 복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